최 씨와 친구들의 대화는 마치 불처럼 시어머니와 갈등을 빚었고 갈등은 점점 더 심해졌다. 민우는 화해하려 일어섰지만 아내를 완전히 보호하지는 못했습니다. 집안의 냉전을 끝내기 위해 민우는 아내와 아이를 낳을 계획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최 여사는 그 말을 듣고 아내가 직장에 가도록 허락했지만 임신을 하게 되자 손주가 어머니를 따라 일하러 힘들게 일하지 않도록 직장을 그만둬야 했습니다. 지은은 흔쾌히 승낙했습니다. 3년이 지났지만 지은의 배는 여전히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부엌에는 레인지 후드에 달린 전구에서 나오는 희미한 불빛만이 맴돌았습니다.
지은은 며칠 전 민우와 함께 산부인과에 검진을 받으러 갔던 일을 떠올렸다. 의사 선생님이 난소가 다낭성이에요. 자연 임신은 매우 어려울 겁니다. 인공수정을 고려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은은 말을 잃었다. 남편 민우의 손을 꽉 잡았지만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침묵만 지켰다.
그녀는 약병에 손을 뻗었지만 주사를 놓기도 전에 최 씨의 차갑고 쓰라린 목소리가 거실에서 울려 퍼졌다. 내가 그 나이 때 민우는 이미 거기 있었어. 요즘은 남의 딸들이 애를 많이 낳는데 난 또 다른 무능한 몸을 키우느라 돈을 낭비하고 있잖아. 그녀는 말을 멈추고 눈물을 흘렸다. 바늘이 그녀의 손에서 미끄러져 바닥으로 굴러갔다. 엄마, 저는 아직도 일해서 돈 벌어요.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제가 너무 안타깝거든요. 그래, 엄마는 대담하잖아. 돈 벌면 뭐 어때? 잘하면 손주라도 줘. 그녀는 차갑게 걸어갔다. 지은은 혼날 때마다 고개만 숙였다. 민우는 알고 보고 달랠 뿐이었다. 조금만 참아. 엄마는 손주만 낳고 싶어 하죠. 지은은 남편에게 등을 돌린 채 어둠 속에서 눈을 크게 떴다. 조용히 휴대폰을 집어들고 검색어를 입력했다. 다낭성 난소, 아기 낳는 법. 두 번째 인공수정, 스트레스가 임신에 영향을 끼친다. 병원에서 온 메시지가 떴다. 배란 유도 호르몬 주사 일정, 내일 오전 7시, 놓치지 마세요. 지은의 눈에 시어머니는 점점 더 그녀의 삶을 뒤덮는 무거운 그림자처럼 느껴졌다. 하지만 가장 가슴 아픈 것은 시어머니의 비난과 무시가 아니었다. 하지만 그녀 옆에 있던 남자의 무관심한 악수였습니다. 그녀는 한때 그 남자가 평생 그녀를 지켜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강신의 넓은 거실은 온기를 삼켜버리는 듯했다. 최 여사는 의자에 꼿꼿이 앉아 칼날처럼 차가운 눈빛을 보냈다.
입술을 꽝 다문 채 외아들 민우를 노골적인 실망감으로 바라보았다. 강신의 자존심은 누구도 받아들이고 싶지 않은 진실, 며느리가 아이를 낳을 수 없다는 사실에 위협받았습니다. 최 여사는 목소리를 높였다. 한마디 한마디가 마치 칼에 베이는 듯 날카로웠다. 온 가족이 나를 보고 우리 집안이 불운하다고 말하는 걸 원치 않아. 이혼해. 다른 사람을 찾아줄게. 그녀의 말은 단순한 명령이 아니라 저주였다. 가문의 전통에 대한 경멸과 압박이 담겨 있었다. 민우는 맞은편에 앉아 고개를 숙이고 두 손을 꽝 쥐었다. 그는 곧바로 대답하지 않았다. 마치 밀려오는 감정을 억누르려는 듯 손가락이 하얗게질 때까지 꽝 쥐었다. 그는 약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속삭였다. 지은이를 떠날 수 없어. 내 아내니까. 민우의 가슴 속에는 지은에 대한 사랑이 여전히 남아있었지만 어머니의 압박과 미래에 대한 두려움에 산산이 조각났다. 최 여사는 거의 그의 말을 듣지 못했다. 그녀의 목소리는 더 높고 날카로웠다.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자는 이 집안의 며느리가 될 자격이 없어. 그 말은 마치 잠잔한 물에 던진 돌멩이처럼 민우의 가슴에 고통스런 잔물결을 일으켰다. 그는 침묵에 잠겼고 마치 현실에서 도피하고 싶은 듯 허공에 시선을 고정했다. 그 순간 민우는 어머니뿐만 아니라 자신과도 갈등하고 있었다. 아내에 대한 사랑과 아들로서의 도리를 다해야 한다는 압박감 사이에서. 늦은 오후, 부엌 창문으로 주황색 햇빛이 스며들었지만 공간을 따뜻하게 데우긴 역부족했다. 지은은 피곤에 지쳐 어깨가 무거웠고 손에는 여전히 짐이 잔뜩 든 채 집 안으로 들어섰다. 여러 번 금지당한 그녀는 한동안 직장을 그만두고 슬픔과 외로움에 휩싸여 집에만 갇혀 있었다. 문지방에 멈춰선 채 눈을 크게 떴는데 부엌 식탁 위에 앉아 최씨 부인과 환하게 웃으며 이야기를 하고 있는 낯선 여자 나경이 보였다. 차 향기와 두 사람의 웃음소리는 마치 다른 세상처럼 기묘하고 지은을 배제하는 듯했다. 나경은 온화한 외모와 감미로운 목소리로 자신의 꿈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 저는 당신처럼 사려심 있는 시어머니와 함께 따뜻한 큰 가정을 꾸리는 꿈을 항상 꾸어왔어요. 나경의 말은 부드러웠지만 보이지 않은 칼날처럼 지은의 가슴에 찔렀다. 지은의 눈에는 고통이 스쳐 지나갔다. 질투 때문이 아니라 비교당하는 느낌, 열등한 존재로 평가받는 느낌 때문이었다. 최 여사는 드물지만 환한 미소를 지었다. 마치 나경이 자신이 며느리에게 바라던 모든 것을 다 갖춘 여자인 것처럼 지은을 흘끗 보며 경멸하는 눈빛을 보냈다. 걘 친구 딸인데 착하고 똑똑하고 순종해. 다른 사람하고는 달라. 마치 망치로 얻어맞은 듯 그만에 지은의 입가에 미소가 얼어붙었다. 핸드백 끈을 쾅 쥔 채 지은은 가만히 서 있었다. 눈은 반짝였지만 눈물은 흘리지 않았다. 민우는 집에 없었다. 그의 부재는 지은을 더욱 외롭게 만들었다.
늦은 밤 차가운 욕실은 지은의 유일한 안식처였다. 욕조에 털썩 주저앉아 두 팔로 무릎을 감싸 안았다. 샤워기에서 흘러나오는 물소리는 조용했고 지은의 얼굴은 젖어 있었고 입술은 떨리고 있었지만 아무 소리도 내지 않았다. 고통은 크지 않고 조용했다. 마치 폭풍이 그녀의 영혼을 조용히 파괴하는 것처럼. 지은은 지금 탁식방의 거친 말뿐만 아니라 극심한 외로움에 울터트렸다. 마치 이 집에서 혼자 남은 사람처럼 누구에게도 필요 없는 죽은 것처럼 느껴졌다. 점점 자신에 대한 믿음을 잃어가고 있었다. 며느리의 첫 시절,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행복한 순간들을 떠올렸다. 그녀는 어쩔 수 없이 배를 안고 흐느꼈다. 저녁 식사는 마치 온 방의 침묵에 눌린 것처럼 숨막히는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었다. 지은, 민우, 최씨 부인, 나경이 식탁 위에 둘러앉았다. 최씨 부인의 초대를 받은 나경은 바로 그녀 옆에 앉아 마치 이 가정의 일원인 것처럼 자신감 있는 눈빛을 반짝였다. 접시는 정갈하게 차려져 있었지만 아마도 지은만 맛이 없다고 느꼈을 것이다. 최씨 부인과 나경은 마치 전설적인 다정한 시어머니와 며느리처럼 즐겁게 웃으며 이야기를 나누었다. 민우는 나경의 맞은편에 앉아 간간히 몇 마디를 건넸다. 지은만 조용히 앉아있고 아무도 그녀에게 관심을 주지 않았다. 지은은 그저 식사가 빨리 끝나 아무도 그녀에게 관심을 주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바랬지만 잔인한 시어머니는 그녀를 내버려두지 않았다. 그녀의 비꼬는 말투와 신랄한 말투는 식사 내내 울려 퍼졌다. 나경은 입술을 살짝 말아 은밀한 손을 미소를 지으며 마치 패배자를 판단하는 듯 지은을 흘끗 보았다. 최여자가 자신을 사랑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더욱 자신감이 생겼다. 민우는 고개를 숙이고 테이블 밑으로 두 손을 꽝 쥐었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는 마음속으로 갈등하고 있었다. 지은을 보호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지만 어머니와 나경의 존재에 눌려 마비되어 있었다. 그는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 침묵을 선택했고 지은은 홀로 굴욕을 경험했다. 지은은 마지막 남은 밥을 집어들고 천천히 씹어먹었다. 눈은 텅 비어 있었다. 지은은 제닥도 하지 않고 저항하지도 않았다. 모든 말이 무의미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식사 후 최씨 부인과 민우가 방을 나가자 나경은 지은에게 다가왔다. 나경의 목소리는 달콤하지만 칼날처럼 날카로웠다. 언니, 내 자리를 좀 알아야 해. 이 가족에는 짐이 아니라 기쁨을 가져오는 사람이 필요한 거야. 그녀의 말은 마치 마지막 일격처럼 지은의 피 흘리는 상처에 소금을 뿌리는 것 같았다. 식당 문 앞에 서 있던 민우는 우연히 그 모든 대화를 목격했다. 그의 눈은 고통으로 번쩍였지만 그는 여전히 침묵을 지키며 진실을 마주하고 싶지 않다는 데 돌아섰다. 지은은 손이 살짝 떨렸지만 움직이지 않았다. 그 순간 지은의 마음속에 한 가지 결심이 설연했다. 분노 때문이 아니라 더 이상 버틸 수 없을 만큼 지쳐버린 마음 때문이었다.
희미한 밤빛 아래 지은은 화장대에 홀로 앉아 작은 노트를 손에 쥐고 있었다. 그녀는 한 줄, 한 단어를 마치 칼이 가슴을 파고드는 듯 썼다. 민우가 원하던 엄마가 아니어서 미안해. 미안해. 임신해서 나올 수 있다고 믿었던 내가. 그녀는 노트를 덮어 화장대 위 이혼 서류 옆에 놓고 옷장을 열었다. 셔츠는 깔끔하게 개켜져 여행 가방에 담겨 있었다. 한 걸음 한 걸음이 부드럽지만 단호했다. 마치 오랫동안 이 순간을 준비해온 듯. 지은의 가슴에는 더 이상 아픔도 분노도 없었다. 오직 공허함과 모든 것을 뒤로하고 떠나겠다는 결의만이 가득했다. 작은 마당은 고요했고 새벽 새소리만 울려 퍼졌다. 지은은 여행 가방을 문 밖으로 내밀었다. 발걸음은 가볍지만 단호했다. 마치 한 걸음 한 걸음이 과거와의 단절인 듯 그녀는 뒤돌아보지 않았다. 퇴근 후 집으로 돌아온 민우는 그녀가 테이블에 남긴 필적을 보고 깜짝 놀랐다. 그녀를 찾으려고 전화를 걸었지만 연락이 닿지 않았다. 아들이 당황하며 아내를 애타게 찾는 모습을 지켜보던 최 여사는 연민보다는 기쁨을 느꼈다. 그녀는 나경을 최대한 빨리 집으로 데려오기로 마음먹었다. 집안의 세 번째 사람은 때로는 연인이 아닐 수도 있어요. 편견일 뿐이죠.